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보 1차장입니다. 정책실 설명에 이어서 오늘 점검회의에 안보 분야의 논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차기 정부의 출범 전까지 구체적인 정책 내용을 단언하기는 어렵겠지만 대외 환경 변화가 우리의 안보 그리고 경제 안보에 직접 간접적으로 미칠 영향을 식별하고 또 이에 대비해야 된다는 데 문제의식이 모아졌습니다. 정부는 그동안 미국 대선 캠페인 과정에서 대선 결과에 대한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대비를 해왔습니다. 특히 트럼프 캠프 측과는 인적 네트워크를 확충하면서 대한민국이 미국의 핵심 동맹 파트너로서 지니는 전략적 가치 그리고 향후 양국 간 협력 방안에 대해 긴밀히 논의해 왔습니다. 오늘 점검회의에서는 우리 대외 정책이 당면한 위기 요인과 기회 요인을 함께 점검하고 향후 대비 방향을 논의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앞으로 트럼프 2기 신행정부의 외교 안보를 이끌어갈 백악관 참모진을 포함한 주요 포스트 인선이 완성되기 전에라도 주요 현안별 쟁점을 짚어보고 대비책을 미리미리 준비해 나갈 것입니다. 그간 트럼프 당선인이 미 대선 캠페인 과정에서 제시한 안보 관련 정책 비전과 약속들을 두루 살펴보고 우리의 안보와 우리 경제 안보에 미칠 영향을 분석하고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한미 간의 방위비 분담 문제라든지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러시아 북한의 협력이라든지 또 글로벌 차원에서 기존에 우리가 한미 간의 중점을 두었던 여러 가지 글로벌 현안 중에서 앞으로 어떤 또 선택과 집중을 할 것인지 이런 안보 관련 현안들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짚어볼 것입니다. 각 현안별로 위기 요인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것을 기회 요인으로 만드는 계기로 삼을 수 있도록 대비해 나갈 것입니다. 즉 글로벌 차원의 지정학적, 지경학적 경쟁을 한미동맹이 함께 힘을 모아서 헤쳐가는 가운데 대북 억지 시스템을 공고히 하고 한미 간의 국방, 방산 협력의 고도화 그리고 첨단 산업과 기술 협력의 시너지를 통해서 인태 지역의 평화, 번영을 위한 리더십을 확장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한미 간의 안보 그리고 경제 협력은 어느 일방의 이익을 충족하는 것이 아니며 동맹 모두의 공동 이익을 위해 이루어져 온 것입니다.
또한 미국의 조야와 의회는 공화당과 민주당 구분할 것 없이 한미동맹의 중요성에 십분 공감하고 있으며 한국이 안보의 책임 분담과 기여에 있어서 단연코 모범 사례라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나아가 그간 일취월장한 우리의 방위 산업 능력을 토대로 한미 간의 무기 체계의 생산과 수출뿐만 아니라 유지, 관리, 보수, 그리고 연구와 개발 분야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협력의 잠재력을 실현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한미 양국 간의 공급망, 첨단 기술, 미래 산업 분야의 강점과 경쟁력을 함께 도모하면서 양국 국민들과 기업들이 더 많은 일자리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호혜적인 안보, 경제, 협력 프로그램을 협의해서 가동해 나가고자 합니다. 한미동맹은 70년 이상 자유를 수호하며 혈맹 파트너십을 이어온 가치 동맹인 동시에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고 확대해온 전략 동맹입니다. 이러한 전략적 협력 관계는 지리적으로는 글로벌 범주를 넘어 사이버와 우주 영역까지 확장되었고, 양국 협력의 주제는 안보를 넘어 경제와 산업, 첨단 기술, 정보, 문화 영역으로 포괄화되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포괄 전략 동맹을 활력 있게 가동시켜 나가려면 한반도의 공고한 평화가 뒷받침돼야 합니다. 한미동맹이 북한으로부터 핵 미사일 위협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공고히 구축한 기초 위에서 역내 및 세계의 평화를 증진하는 데 더욱 큰 힘을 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정부는 미국 신행정부와 북한 비핵화 목표를 흔들림 없이 추진하는 가운데 핵 기반 한미동맹을 공고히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담대한 구상과 8.15 통일 독트린에 기반한 우리의 대북 정책이 미국의 차기 정부의 대북 정책 수립 과정에 잘 융합될 수 있도록 협의해 나가고자 합니다. 트럼프 1기 행정부 시기에 미국 태평양 사령부가 인도 태평양 사령부로 개칭된 것처럼 트럼프 2기 때에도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이 지속 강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우리 인도 태평양 전략과의 접점을 확대 발전시켜 나가고자 합니다. 한미일 협력 체계를 제도적으로 정착시켜 나가면서 인태 지역의 평화와 번영을 증진하기 위한 3국 공조 또한 심화시켜 나갈 것입니다.
바이든 행정부에 들어 한미일 협력이 한층 진전되었지만 그 씨앗은 과거 트럼프 행정부 1기 때 뿌려진 것으로 앞으로도 한미일 협력의 모멘텀이 잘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자유, 평화, 번영을 위해서 보다 책임있게 기여하는 우리의 글로벌 중추국가 외교가 한국과 미국의 공동 이익을 한층 확충하여 더욱 특별하고 강력한 동맹으로 자리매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검 회의로 그 첫걸음을 뗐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현안 이슈별로 후속 회의를 이어가면서 단기, 중기, 장기적 차원의 정책 방안을 구체화해 나갈 것입니다. 고맙습니다.